안녕하세요. 행다맘입니다. 요즘 아보카도 과일 많이 드시죠? 거기에서 나오는 씨앗으로 한번 음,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이랑 그 씨앗을 발아하는 음, 관찰일기를 쓰는 것이 어떤가 한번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재미있어요. 그 아보카도 먹고 난 그 씨앗으로 그 어, 칼로 십자 모양으로 사, 살짝 어, 상처를 준 다음에요. 이렇게 커피 어, 먹고 남은, 남은 그 통을 이용해서 이렇게 담아두면은요, 한 이 개월 만에 위로는 이렇게 긴 가지를 쭉 뻗어내고요. 아래로는 이렇게 실한 음, 그 뿌리를 내어준답니다. 뿌리도 많이 나고 어, 줄기도 많이 뻗어서 이렇게 줄기도 많이 뻗어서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줄 차례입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작은 화분을 준비했어요. 작은, 작은 화분 밑에다가 아, 그 물빠짐이 좋은 마사, 마사를 좀 넣어 주었고요. 그 위에다가 아, 배양토를 얹어 줍니다. 그래서 배양토에다가 이 친구를 아보카도 씨앗을 발아한 씨앗을 여기다가 얹어줄까 해요. 보통 이렇게 다른 분들 한 거 보니까 이, 이 아이를 다 통째로 씨앗이 완전히 예, 묻혀도 되고 위에 살짝 나와도 된다고 해서 저도 실은 이거 처음 발아해서 화분에다 옮겨 심는 건데요. 어, 저는 위에 살짝 이 아이가 보이도록 이렇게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마사토는 중간에 제가 한번 더 넣어 줬어요. 흙을 배양토에다가 뿌리가 잘 고정이 되도록 한 번 더 어, 마사, 마사토를 넣어주고요. 그 위에다가 다시 배양토를 얹어 주었답니다. 이렇게 얹어주고 그러면 이 아이가 고정이 된 다음에 어, 조금 더 잎이 예, 나도록 이제 성장시켜 보려고 해요. 이 아이 어, 한 몇 주 후에 다시 한번 제가 잎이 나는 과정 한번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도 이 씨앗은 처음 발아해, 발아해 보는데요. 재미있어요. 그리고 참 신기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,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같이 아이들이랑 해보면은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생명의 그 신비로움이 아이들한테 다 전달될 것 같은 생각이 들, 들으면서 저도 굉장히 아, 기쁘게 이, 저기, 이 과정을 하고 있답니다. 항상 음, 잎이 하나가 생겨나도 굉장히 즐거운데 어, 이렇게 멀쩡히 아무것도 없던 그 씨앗에서 밑에 뿌리가 나고 다시 위에 어, 잎맥이 돋아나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행복한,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아이들도 분명히 신기해하면서 즐거움을 같이 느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가 놓아 주었으니 이제 조금 있으면 잎이 지금 줄기만 이렇게 삐죽하게 올라왔지만 곧 잎이 활짝 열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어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좋은 일 많이 있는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. 행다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